원안보다 증액된 부분 및 새 비목 설치 부분에 대하여 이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국회법 제96조에 따라 수정안부터 먼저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재현, 윤후덕, 황주홍 의원 외 55인이 발의한 2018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원님 여러분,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재석하신 의원님들이 계시지만 더 이상 투표를 하시지 않겠으면 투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8인 중 찬성 160인, 반대 15인, 기권 3인으로서 백재현, 윤후덕, 황주홍 의원 외 55인이 발의한 2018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정안이 가결되었으므로 정부가 제출한 원안은 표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2018년도 예산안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2018년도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해서는 백재현, 윤후덕, 황주홍 의원 외 56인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백재현 예산결산특별위원장 나오셔서 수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세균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경기 광명갑 출신 예산결산특별위원장 백재현 의원입니다. 먼저 2018년도 예산에 대한 수정안을 처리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윤후덕 의원, 황주홍 의원과 본의원이 함께 발의한 2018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수정안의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수정안은 앞서 처리된 2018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과 함께 우리의 경제의 활력 회복을 뒷받침하고 미래성장 동력 창출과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며 저소득 취약계층 등 서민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수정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정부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은 총 지출 428조 9,714억 중 기금운용 계획안의 지출 규모는 133조 9,300억 원으로, 이 가운데 2조 1,320억 원을 감액하고 7,993억을 증액하여 1조 3,328억을 순감액하였습니다. 주요 수정사항을 말씀드리면, 첫째, 경영안정 및 성장기반 확충을 위해 소상공인 융자 자금을 1,400억 원을 증액하였으며, 둘째, 중증외상의료 서비스 확충을 위해 권역외상센터 지원 비용을 대폭 확대 편성하였습니다. 셋째, 축산물 안전관리 강화를 위하여 도축검사 운영 비용을 45억 증액하였습니다. 2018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수정안은 앞서 처리된 2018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과 함께 내년도 국가재정을 구성하게 됨으로써 반드시 함께 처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예산결산 특별위의 심사 결과 및 여야 간의 논의 결과를 반영하여 제안한 수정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가재정법 제69조에 따라 백재현, 윤후덕, 황주홍 의원 외 56인이 발의한 2018년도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수정안에서 증액된 부분이나 새로이 설치된 과목에 대하여 정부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나오셔서 정부의 의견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2018년도 기금운용계획안 심의 과정에서 정부 원안보다 증액된 부분 및 새 비목 설치 부분에 대하여 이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국회법 제96조에 따라 수정안부터 먼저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재현, 윤후덕, 황주홍 의원 외 56인이 발의한 2018년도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수정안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7인 중 찬성 167인, 반대 5인, 기권 5인으로서 백재현, 윤후덕, 황주홍 의원 외 56인이 발의한 2018년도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정안이 가결되었으므로 정부가 제출한 원안은 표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2018년도 기금운용계획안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2018년도 임대형 민자사업 한도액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6인 중 찬성 174인, 기권 2인으로서 2018년도 임대형 민자사업 한도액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정부 측 인사가 있겠습니다. 국무총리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여야 의원님 여러분, 2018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을 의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밤낮 없이 예산안 등을 심의해 주신 백재현 위원장님을 비롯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님들과 힘겨운 협상을 계속해 주신 여야 원내대표님 등 지도자들께 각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정부는 국회가 의결해 주신 내년도 예산이 제때에 제대로 쓰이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예산을 엄정하고 효율적으로 집행해 재정의 건전성과 투명성을 높이면서 국가 안보를 굳건히 하고 국민들께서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늘리고 서민들의 실질 소득을 높여 소득 격차를 완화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기반을 다지겠습니다. 특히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께서 중점적으로 토론하셨던 공무원 충원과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등의 사업은 야당 의원님들의 염려를 기억하면서 꼼꼼하게 이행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 특별히 증액해 주신 지진 대비 기반의 확충과 중증 외상센터 지원 등의 사업은 여야 의원님들의 충정을 명심하면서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의원님들께서 주신 분부와 질책을 국정 운영에 성실히 반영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정부에 주신 가르침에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원 여러분, 2018년도 예산안 처리와 관련하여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국회를 대표하여 국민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국회는 2018년도 예산안을 가결하였습니다마는 유감스럽게도 헌법이 정한 예산안 처리 시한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누구보다 법을 철저히 준수해야 할 국회가 모범이 되지 못한 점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의원 여러분, 그간 우리 국회는 국회 선진화법이 시행된 2014년 이래 법정 시한 내 예산안 여야 합의 처리라는 관행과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그러한 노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점에 대해 저를 비롯한 여야 모두가 통렬히 반성해야 합니다. 국민에게 힘이 되는 국회를 표방해온 우리 국회가 더 이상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처음 열린 정기국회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국민 앞에 부끄럽지 않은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여야 모두의 자성과 분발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예산안 처리가 이루어지기까지 많은 애를 써주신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백재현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 여러분과 여야 원내대표와 정책위 의장, 국무총리와 국무위원을 비롯한 정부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국회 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결과를 타산지석으로 삼아 대화와 타협의 의회주의가 살아 숨쉬는 국회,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하는 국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2018년도에 발행하는 예금보험기금 채권 상환기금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 동의안, 의사일정 제5항 2018년도에 발행하는 한국장학재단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 동의안, 이상 두 건을 상정합니다. 기획재정위원회에 박준영 의원 나오셔서 두 건에 대하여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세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국민의당 박준영 의원입니다. 기획재정위원회 소관 두 건의 국가보증 동의안에 대해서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부가 제출한 2018년도에 발행하는 예보채 상환기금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 동의안은 예금보험공사가 예보채 상환기금의 부담으로 발행하는 2조 1,000억 원 규모의 채권을 그 원리금의 한도 내에서 국가가 보증하려는 것으로 정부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정부가 제출한 2018년도에 발행하는 한국장학재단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 동의안은 한국장학재단이 학자금 대출 사업 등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고자 2018년도에 발행하는 1조 9천억 원 규모의 채권을 그 원리금의 한도 내에서 국가가 보증하려는 것으로 정부 원안과 같이 의결하되 정부 부처와 협의하여 주무부처와 협의하여 학자금 대출 금리를 가능한 낮게 유지하도록 노력하고 학자금 대출 요건 중 성적 요건을 삭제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도록 하는 두 건의 부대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고 우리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2018년도에 발행하는 예금보험기금 채권 상환기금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동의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5인 중 찬성 175인으로서 2018년도에 발행하는 예금보험기금 채권 상환기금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2018년도에 발행하는 한국장학재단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동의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6인 중 찬성 176인으로서 2018년도에 발행하는 한국장학재단 채권에 대한 국가보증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2018년도 무역보험계약 체결 한도에 대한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 권칠승 의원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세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권칠승 의원입니다. 2018년도 무역보험계약 체결 한도에 대한 동의안 심사 결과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제출한 내년도 무역보험계약 체결 한도는 올해와 동일한 230조 원이며 이 중 본 한도는 220조 원, 예비 한도는 10조 원입니다. 본 한도 중 대금 결제 기간이 2년을 초과하는 중장기 연불 수출 거래의 계약 체결 한도는 금년 대비 1조 5천억을 증액하는 대신 단기 수출 등 기타 거래 한도는 1조 5천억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우리 위원회가 심사한 결과 중소, 중견기업에 대한 무역보험 지원 확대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고 무역보험에 대한 대외 신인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정부안에 동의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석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아무쪼록 우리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2018년도 무역보험계약 체결 한도에 대한 동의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6인 중 찬성 175인, 기권 1인으로서 2018년도 무역보험계약 체결 한도에 대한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결산 안 하기로 했잖아. 응? 의사일정 제7항 2016 회계연도 결산, 의사일정 제8항 2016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이상 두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황주홍 의원 나오셔서 두 건에 대하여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세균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전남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지역 국민의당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황주홍입니다. 지금부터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2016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2016 회계연도 결산 관련 감사원에 대한 관련 등 두 건에 대하여 심사 보고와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2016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하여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 결과를 바탕으로 공청회, 종합정책질의, 부별심사, 소위원회 심사를 통해 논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결산심사에 진력해 주신 백재현 위원장님, 더불어민주당 윤후덕 간사님, 자유한국당 김도읍 간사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2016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되 국회법 제84조 제2항 후단의 규정에 따라 1,805건의 시정요구 사항과 25건의 부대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시정요구 사항 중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국정과제 이행을 위한 구체적 재원 조달 방안과 합리적 재정 건전성 관리 방안을 마련하고 수시 배정 사업에 대해 보다 명확하고 구체적인 선정 기준을 마련하여 시행하고 특수활동비 지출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는 것 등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부대 의견의 주요 내용은 식품안전 문제에 대한 안전관리 체계의 개편 방안을 검토하고 인구 및 저출산 정책을 총괄하는 컨트롤타워를 구축하여 국회와의 협조 체계를 강화하며 서민과 신혼부부 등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 불안정을 해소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할 것 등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저희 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하고 제안한 대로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2016 회계연도 결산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5인 중 찬성 174인, 기권 1인으로서 2016 회계연도 결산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2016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75인 중 찬성 172인, 기권 3인으로서 2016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2016 회계연도 결산 관련 감사원에 대한 감사 요구안은 교섭단체 간 합의에 따라 오늘 회의에서 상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결한 안건에 대한 자구 등의 정리는 국회법 제97조에 따라 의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